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의료홍보미디어학과 삼 학년 김진환이라고 합니다. 일단 일 학기 때도 소개드렸지만 저를 모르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저는 이번 학, 이번 십구 년도에 편입을 한 편입생입니다. <laughs> 네, 저는 이번 여름방학 동안 차병원 바이오기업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실에서 인턴을 했는데요. 어, 일단 여러분들 하나 알고 가셔야 될 게 더 이상 저희 재단을 차그룹이라고 부르시지 마시고 <laughs> 차병원 바이오기업이라고 불러주셔야 됩니다. 이게 그룹이 미국에서는 되게 소규모 그룹을 뜻한대요. 그래서 차병원 바이오기업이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에 지연 학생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차병원은 산학연병 이렇게 네 가지가 구성되어 있는 대기업이에요. 저희 학교가 차기, 차의과대학도 있고 병원도 있고 연구시설도 있고 그리고 제약회사, 뭐 코스메틱 회사, 다양한 회사들이 존재합니다. 어, 일단 저는 삼 주 동안 의정부에서 출퇴근을 했어요. 판교까지. 그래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이제 지하철을 타고 그리고 종로에서 버스를 갈아타고 판교에 도착해 제가 근무했던 차바이오 콤플렉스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차바이오 콤플렉스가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커요. 저는 그래서 항상 출근할 때마다 굉장히 설레고 기분 좋았었습니다. 일단 제가 인턴 첫날 생각했던 실습생의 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productive, creative, passionate였습니다. 생산적이고 좀 창의적이고 그리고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야겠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주제로 활, 어, 인턴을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했습니다. 좋은 이미지로 모두에게 기억되고 회사에 공헌하고 업무적으로 칭찬 듣고 실제 업무를 배우면서 나의 것으로 만들기, 이 네 가지를 주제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네 가지를 다 이뤘어요. 보시면은 제가 한 육 주 동안 했던 결과물이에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맨 위에 보시는 게 제일 회 차바이오 컴플렉스 다트 대회 영상을 만드는 것이었는데 이거는 사내 커뮤니케이션용으로 실제 지금 씨비씨 내에 있는 텔레비전이나 아니면 엘리베이터 티비에 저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갔을 때 막 이제 차병원 바이오 기업의 유튜브 채널에 막, 막 론칭되는 시기였는데 어, 실제로 마컴실 안에 있는 컴퓨터 중에 단 한 대도 프리미어가 설치되어 있지 않았어요. 어떤 영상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노트북 들고 다니면서 했는데 그때 제가 이제 말씀드려서 편집 프로그램을 깔아야겠다 싶어가지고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제안서랑 외장하드 스토리지 비교 제안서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대리님께 드리고 본부장님 승인 나서 실제로 제가 인턴하는 기간에 프로그램이 설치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저 보시면 영상이 실제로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블로그에 올라갈 사진도 제가 직접 찍어보았습니다. 제가 했던 모든 일들이 다 차병원 바이오 기업 내 컨텐츠에 다 스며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유튜브 채널에도 올라와 있는데요. 이 썸네일들을 제가 직접 주영하고와 함께 만들었어요. 출연도 했고요. 그리고 블로그 컨텐츠 관련해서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땡볕에서 한 세 시간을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나온 사진이 저희 차병원 바이오 기업에 있는 인스타그램에 올라갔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에이에스알엠이라고 해서 생식의학회 관련해서 우리 차병원 바이오 기업에서 상 받은 것들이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도 홍보 영상을 몇 개 만들어 보았었습니다. 그리고 회의도 열심히 매주 참여했었습니다. 하지만 전 아직 굉장히 많이 부족했었어요. 어, 일단은 제가 실제로 작업했던 거는 거의 한 오륙십 개 정도가 돼요. 하지만 거기서 채택된 건 열 개도 안 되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단순히 어떤 경우가 있었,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영상을 굉장히 전 잘 만들었다 생각했어요. 근데 위에서는 너무 영상이 세련됐다, 우리 기업과 이미지가 안 맞다, 그래서 잘렸던 적도 많아요. 영상이 세련돼서 잘렸습니다. 아니면은 너무 길다, 잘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우리 기업에 맞는, 우리 병원 내 색깔과 맞는 콘텐츠가 아니면 무조건 다 잘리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아까 앞에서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 대행사 쪽 가셨잖아요. 근데 저는 in-house에 있다 보니까 확실히 대행사와는 좀 느낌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대행사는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하고 뭔가 활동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in-house는 그 기업에 맞는 이미지를 가진 콘텐츠를 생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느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총 여섯 가지를 이번 인턴을 하면서 배웠습니다. 첫 번째, 작은 업무는 선배들의 수고를 덜어준다. 작은 업무라도 잡무가 아닙니다. 다 모든 것들이 이 회사가 굴러가는 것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주어진 업무 안에서 최대한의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고 작은 업무라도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 제가 만약에 쓰레기가 있는데 이 쓰레기 하나 안 주워서 지나가게 되면 그 쓰레기는 또 누군가 밟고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상황은 결코 물 흐르듯이 흘러가지 않아요. 제가 영상을, 컨텐츠를 사오십 개를 만들었지만 거기서 열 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중간에 좀 힘들었어요. 아, 이렇게 내가 만든 게 다 채택이 안 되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그게 결국에는 이런 기업의 이미지가 맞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그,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직의 의사결정은 정말 승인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제가 이걸 잘 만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간 그 조직의 성향과 성향이 부합하고 본부장님이 승인을 했을 때 그것이 진짜로 콘텐츠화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단순히 병원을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차병원이라는 하나의 브랜드를 홍보하는 것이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장로병원, 씨비씨, 분당차, 구미차 이렇게 병원들이 쫙 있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서 진짜 대기업이기 때문에 이 브랜드를 홍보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단순히 병원 가서, 아, 단순히 뭐 제약회사 가서 이걸 홍보하는 게 아니라 이 전체가 하나가 돼서 브랜드가 된다는 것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제 모토인데요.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제 좌우명이 평범이 쌓여 비범이 되는 그날까지 괜찮은 홍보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김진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